자, 이번 문제는 11쪽에 1번입니다. 11쪽에 1번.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낼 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쓰세요. 자, 우리가 8쪽을 풀 때는 우리가 뭐 100x 빼기 10x와 같은 이러한 양변에 얼마를 곱해서 이렇게 위의 식에서 아래식을 빼는 그러한 형태로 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어요. 근데 이제부터는 그것도 복잡하다. 그리고 우리가 그거 하는 게 좀 힘들다. 그래서 우리가 이걸 공식처럼 외울 겁니다. 이거는 순서대로 공식처럼 외울 거니까 이걸 따라서 외우시면 됩니다. 잘 보세요. 자, 우리가 순환소수 0.8, 얘는 원래 0.888, 8이라고 하는 마디가 계속 반복되는 순환소수죠. 그죠? 걔를 갖다 우리가 순환소수의 표현 방법으로는 0.8 하고 그 반복되는 숫자 위에다가 점을 찍었어요. 그죠? 그러면 얘를 이렇게 순환소수로 표현하고 난 뒤에 보면 지금 소수 자리가 몇 자리야? 지금 소수 자리가 한 자리지, 그지? 한 자리. 그러면 분모도 한 자리가 됩니다. 알겠죠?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0.24 뭐 이렇게 했는데 소수점이 두 개가 다 점이 찍혔다. 그러면 소수점, 이 순환소수 반복되는 마디에 점이 찍힌 것들이 있으면 이 점은 9로 표현하고 점이 없으면 0으로 표현을 해요. 알겠죠? 그런데 얘는 지금 보면 순환소수 0.8은 지금 소수 몇 자리? 한 자리로 표현이 되잖아. 그지? 그래서 분모도 한 자리가 돼요. 근데 얘는 지금 보면 8이 반복이 되잖아. 그지? 8이 반복이 돼. 그럼 반복되는 점, 순환마디라고 하는 점이 있으면 얘는 분모에 9를 채우는 거야. 근데 얘는 어차피 소수 한 자리 수라서 분모도 한 자리가 되니까 분모는 9 하나만 채워지겠지. 그지? 그러면 분자에는 뭘 쓰느냐? 바로 분자에는 이 숫자, 반복되는 요 숫자를 그대로 올렸으면 돼. 이렇게 8 이렇게. 알겠지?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나만 더 해볼까?
0.5다. 근데 얘가 반복이다. 그럼 얘는 순환 마디를 표현한 소수점 자리가 한 자리니까 분모도 한 자리가 돼요. 근데 순환 마디에 점이 있으니까 얘는 9로 채우고요. 그리고 얘 5가 그대로 올라오면 됩니다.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앞에 뭐 1.5 이렇게 해서 얘가 반복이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얘는 순환 마디가 소수점 자리를 보니까 한 자리잖아. 그지? 그럼 분모도 한 자리가 되는데 순환 마디에 점이 하나잖아. 그러니까 소수점 자리가 몇 자리인지만 보고 걔가 분모의 자리가 되는 거야. 그럼 얘는 한 자리고 점이 있으니까 9로 채우면 되지. 그지? 그래놓고 얘는 앞에 있는 정수 부분까지 다 올리는 거야. 15 이렇게. 그런데 반복이 안 되는 애는 또 다시 계산하는 방법이 있거든. 그거는 요 밑에서 한번 볼게요. 자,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. 2번 같은 경우 보면 지금 순환소수 1.7인데 어쨌든 순환소수의 표현 방법으로 표현하고 나니까 소수 자리가 몇 자리가 됐어? 한 자리가 됐지, 그지? 그럼 분모도 한 자리가 돼. 그리고 점이 찍혀 있으니까 얘는 9로 채우죠, 그죠? 그리고 나서 분자에다가 이 수 전체를 다 올려서 쓰는 거야. 17 이렇게. 17 이렇게 다 올렸어. 그런데 여기서 반복되지 않는 정수 부분을 포함해서 반복되지 않는 부분이 있지, 그지? 이 부분. 걔는 빼는 거야, 뒤에다가. 알았어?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? 9분의 16이 되겠지. 9분의 16 이렇게. 알겠죠? 그러니까 소수 한 자리, 순환 마디를 보고 소수가 몇 자리 수가 되느냐. 한 자리 수면 분모도 한 자리, 두 자리 수면 분모는 두 자리. 근데 얘를 정수 부분을 포함해서 첫 번째로 다 쓰고 반복되는 점이 없는 수는 다 빼주는 거야. 그래서 그게 분자가 되는 거라고. 알겠지? 자, 그러면 여기를 보면 좀 더 이해가 한 번 더 될 수가 있어요. 지금 보면 0, 순환소수 0.258. 그럼 얘는 2에서부터 5, 8까지 세 자리가 계속 반복이죠. 그죠? 그럼 소수로 표현하면 0.258에서 세 자리까지 표현할 수 있어. 그럼 분모도 뭐가 된다? 분모도 세 자리가 되는 거야. 그런데 지금 선생님 얘는요 2하고 5 위, 2하고 8 위에만 점이 있는데 왜 999예요? 얘는 반복 2에서부터 8까지 계속 다 이 5를 포함해서 다 반복이 되는 거잖아. 그지? 그래서 2와 5와 8이 다 반복이기 때문에 얘는 점이 두 개더라도 9를 채워 넣습니다. 알겠죠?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라 했어? 얘는 다 분자로 올리라 그랬지. 근데 0은 앞에 0은 쓸 필요가 없으니까 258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얘는 약분이 되죠? 그럼 얼마가 돼요? 약분이 되니까 얘는 아이고, 얘는 약분이 되면 얼마? 86이 되겠죠. 약분하면. 알겠죠? 자, 그 다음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예요. 4번도 지금 소수 자리가 두 자리, 그럼 분모도 두 자리. 근데 둘 다 점이 찍혀 있으니까 9로 채워서 99. 근데 얘를 다 쓰라 그랬지, 그지? 그럼 247인데 정수를 포함해서 점이 안 찍혀 있는 부분은 빼라 그랬잖아. 그지? 그래서 얘는 빼면 245. 이렇게. 그래서 답은 99분의 245가 됩니다.